안녕하세요. 어르신의 맛깔난 일상을 담는 어르신 맞춤 온라인 교육 플랫폼 도시락입니다. 도시락이란 도전하는 시니어의 즐거움의 줄임말로 어르신의 다양한 배움과 도전을 위한 어르신 맞춤형 온라인 배움터입니다. 도시락을 만든 이유. 어르신들이 디지털 기기의 사용이 점차 증가함에 따라 시공간 제약 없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온라인 교육 플랫폼 도시락을 만들었으며 어르신들의 스스로가 학습의 주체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도시락에는 어떠한 프로그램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도시락에는 여섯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평생교육, 두 번째로 건강, 세 번째로 문화, 네 번째로 일자리, 다섯 번째로 선배시민, 여섯 번째로 스마트복지 카테고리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평생교육 카테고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평생교육 카테고리는 어르신들의 지식 향상과 학습의 기회를 제공하는 평생교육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는 건강 카테고리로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 생활을 지원하는 콘텐츠입니다. 세 번째, 문화 카테고리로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취미 활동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네 번째, 일자리 카테고리로 어르신들의 취업과 사회활동을 지원하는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로 선배시민 카테고리는 어르신들의 발자취가 담긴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복지 카테고리는 센터를 더 스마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도시락 콘텐츠 수강 방법은 나비를 통해서 나비 메인 화면에 도시락 바로가기를 클릭하여 도시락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도시락 홈페이지로 접속하시면 나비 로그인을 선택하여 도시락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도시락 수강 방법은 먼저 전체 배움 과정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원하는 카테고리를 선택합니다. 세 번째로 원하는 강좌를 선택합니다. 네 번째로 선택한 강좌 하단에 수강 신청을 누르면 수강 신청이 완료됩니다. 다섯 번째로 화면 상단의 메뉴를 선택합니다. 여섯 번째로 나의 배움터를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한 강의실에 들어가 신청한 강좌를 들으시면 됩니다. 도시락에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립니다.